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전기차 충전 중 화재 발생 사례가 늘면서 전기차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환경을 위해 중요한 대안이지만 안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기차 충전 중 화재의 원인과 배터리 안전 문제, 대응 방안에 대해 과학적으로 알아보고 앞으로 어떤 해결책이 필요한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최근 전기차 화재 소식이 자주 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충전 중에 발생하는 화재는 운전자들에게 큰 우려를 낳고 있죠. 전기차는 내연기관차와 달리 연료가 아닌 배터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화재 발생 시 초기 진압이 쉽지 않으며 배터리 특성상 불이 번지기도 쉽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전기차의 구조적 문제와 관련이 깊어 전 세계에서 안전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충전 중 발생한 화재는 충전 방식과 배터리 관리가 중요한 이유를 보여주고 있죠. 전기차 충전 중 화재의 원인을 알기 위해서는 배터리의 특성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전기차에는 주로 리튬이온 배터리가 사용되는데요. 리튬이온 배터리는 높은 에너지 밀도를 가지고 있어 작은 크기에도 큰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도나 압력 변화에 민감해 과열되면 화재 위험이 높아집니다. 과충전 문제. 전기차 배터리는 충전 중 과전류나 과충전이 발생하면 온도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과충전 시 배터리 내부의 리튬 이온이 불안정해지면서 발화 위험이 커지죠. 충전기와의 호환성 문제. 충전기와 전기차 배터리 간 전압 차이나 불안정한 전류 공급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충전 방식이나 불량 충전기는 배터리에 무리를 주어 과열로 인한 화재 위험을 높입니다. 외부 충격과 손상. 전기차 배터리는 충격을 받으면 내부 단락이 발생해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의 케이스가 손상될 경우 전기적 단락이 일어나 불이 붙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전기차 화재는 일반 화재와 달리 진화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전기차 배터리에서 발생한 화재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특성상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며 한번 불이 붙으면 다시 점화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 때문에 소방대원들은 전기차 화재 시 특수한 소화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발생한 충전 중 화재. 최근 몇 년간 미국과 유럽에서는 전기차 충전 중 화재가 여러 차례 발생했습니다. 일부 사례에서는 충전 중 배터리가 과열되어 차가 완전히 불타버리는 경우도 있었죠. 한국에서도 발생한 화재 사고. 한국에서도 충전 중 전기차 화재가 발생하면서 운전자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고는 전기차 보급에 대한 인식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정부와 제조사들도 안전 문제에 대해 더 신경을 쓰게 만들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배터리는 고성능을 위해 많은 에너지를 작은 공간에 담고 있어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온도와 전압의 작은 변화에도 큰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통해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과충전 방지. BMS는 충전 중 배터리가 과도하게 충전되는 것을 막아 안전하게 충전을 유지합니다. 배터리가 100%까지 충전되지 않도록 전류를 조절하는 것도 BMS의 역할입니다. 온도관리. 배터리는 온도가 높아지면 위험해지기 때문에 BMS는 배터리의 온도를 모니터링하고 필요할 때 냉각 시스템을 작동시켜 과열을 방지합니다. 전압 조절. BMS는 배터리에 흐르는 전류를 조절하여 일정한 전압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배터리가 안정적인 상태에서 충전과 방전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전기차 충전 중 화재를 방지하기 위해 몇 가지 해결 방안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BMS는 배터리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과열, 과충전, 과방전 등 위험 요소를 즉시 차단합니다. 이를 통해 배터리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 제조사들은 배터리 셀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다중 안전장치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셀과 케이스 간 완충 장치를 강화해 충격이나 외부 손상으로부터 배터리를 보호하는 것이죠. 충전 인프라에도 안전 시스템을 강화해야 합니다. 불량 충전기 사용을 방지하고 충전기의 안전 규정을 준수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충전 중 과열이나 과충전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 화재는 특수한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소방대원들의 전기차 화재 진압 훈련이 필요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전기차 화재 대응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화재 발생 시 안전하게 진압할 수 있도록 대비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제조사들은 화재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다양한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설계 개선, BMS 업그레이드, 배터리 냉각 시스템 강화 등 여러 가지 안전 조치를 도입해 화재 발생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죠. 또한 제조사들은 전기차 구매자들에게 정기적인 배터리 점검을 권장하고 있으며 일부 제조사들은 배터리 안전성 보증을 통해 문제가 발생할 경우 배터리 교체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런 제조사들의 대응은 전기차 화재에 대한 소비자들의 불안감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전기차 화재 문제에 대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전기차가 더 많이 보급되면서 안전 기준을 강화하고 화재 위험 관리 체계를 마련해야 하죠. 이를 위해 정부는 충전 인프라의 안전 기준을 강화하고 정기적인 안전 점검을 통해 충전 중 사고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재활용 프로그램을 통해 폐배터리 처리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신뢰성 있는 배터리 제조 기술의 투자를 확대하는 정책적 지원도 필요합니다. 전기차는 환경 보호와 에너지 전환을 위한 중요한 수단이지만 충전 중 화재와 같은 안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전기차 사용을 위해 배터리 기술 발전과 충전 인프라 관리 강화가 반드시 필요하며 정부와 제조사의 책임 있는 대응이 필수적입니다.